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수석 천상영입니다. 남한강 가곡, 단양 가곡에 재도전하러 왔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들어가서 멋진 석, 끝내주는 석, 아름다운 석, 황홀한 석 <laughs> 무진장 많이 탐석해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 한 통 채우고, 자, 출발. 자, 돌밭에 왔는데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아주 물때가 잔뜩 끼었습니다. 아, 우리는 또 투시의 능력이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자, 오늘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오면, 와, 돌밭 다 봤다. 와, 만세. <laughs> 자, 구석구석 한 두 시간 한번 누벼 보겠습니다. 이 차돌의 맛이 이 맛이거든요. <clears throat> 깨끗한 한지 같은 바탕에 먹으로 촥 이렇게 그려 놓은 듯한 이 정도 색대비면 상당히 좋은 거예요. 이 그림도 이렇게 선으로 줄줄 이래 그려진 그림이 아니라 먹으로 이렇게 그려 놓은 듯한 요런 그림이 좋은데, 이 정도 그림만 되면 돌 모양만 깨끗하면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이 돌 모양새가 너무 많이 떨어지죠. 자, 차돌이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자, 자, 공부 하나 했죠? <laughs> 예, 이게 호박석이에요. 호박석. 그래 보시면 현장에 오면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느낌이 그냥 살짝 나오는 것 같은 거죠. 자, 이게 뭐 여기서 보면 좋지는 않은데 가능성이 보이는 돌이거든요. 이럴 때는 좀 파가지고, 다 파면 힘들으니까, 아우 왜 이래 커 이거. 조금만 파가지고 돌이 될 만한지 안 될 만한지 판단을 내리는 거예요. 자, 이쪽으로 문양이 나왔구나. 자, 이쪽으로가 문양이 뭐가 하나 나왔는데 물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떤지. 어라? 오, 뭐가 나왔죠, 그죠? 이 돌이 커요. 이 옆으로 나온 것 같은데, 아, 요거 뭐가 가능성 있으니까 돌이 크니까 한번 캐보겠습니다. 자, 도전! 에, 이게 그림이 포인트는 있는데 한쪽으로 붙었어요. 그러니까 이 옆면에 그림이 나왔네요. 이거 뭐 느낌이 좀 야리 야리꾸리하다 어떻게? <laughs> 아이, 아이 죄송합니다. <laughs> 아하, 여러분, 아하, 보이십니까? 자, 자, 목 드는 거 보이시죠? 목 드는 거. 야, 이게 될까요? 안 될까요? 아, 어, 입속에 기대가 좀 되는데. 에이씨, 괜히 겠네, 개, 괜히 겠어, 괜히. 에이씨. <laughs> 아, 이런 거 보면, 아, 참나. 아, 그게 가지네. 에이. 그림은 좀 흐려서 그러지. 여기는 인물상이네요. 그죠? 머리도 있고. 여기 기도하네, 두 손 모으고. 기도하는 우리 아버지. <laughs> 우리 아버지가 데리고 다니는 개, 여기 개. 이렇게 하늘 보고, 이 개가 늑대인가 보네. 어우. <laughs> 아이, 참. 아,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 아유, 참 놀래라. 자, 하여튼 기대되고 <laughs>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호호, 둥근 달이 떴습니다. <laughs> 야, 월석인데요. 아, 이게 이제 수평선으로 보고 이제 월이 떴네요. 아, 월이 좀 많이 올라갔죠, 그죠? 이 돌 모양새는 여기가 위가 아니고 원래 이렇게 봐야 되는 돌인데, 야, 이렇게 봐야 되는 돌인데 돌이 모양이 여기가 하쪽입니다. 근데 월은 여기에 떴고, 이렇게 놓으면 또 돌이 안 돼요. 이, 그 바닷물이 뭐 이렇게 삐딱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똑바로 세웠을 때, 아, 돌의 모양새가 너무 안 좋죠, 그죠? 자, 요거는 아쉽지만, 자, 불합격 되겠습니다. 어, 회장님은 뭔 땅구덩이를 어, 얼마나 큰 걸 캐시길래 땅구덩이를 아주 잔뜩 파고 계세요.
여기서 옥석을 황산옥을 한번 맺혀 있는 데서 한번 좀 파보려고.
<laughs>
어? 너 봐라, 돌 나오는 거 봐라. 요 모양성 막 나온다, 막 나온다. 이거. 어? 야, 참. 요런데 여기 아주 맺혀 있는 거.
자, 여러분, 이게 보시면 회장님이 이거 공부식, 공부하라고 이렇게 해놓으셨네. 현장에 나오면 수감석이 대부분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선명하지 않아요. 이, 이, 이런 수감석이 대부분이에요. 거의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 우리가 전시회나 그 사진 속에서 보는 수감석은 거의 대부분이 이건데 이런 데서 골라내는 거예요. 그렇게 희귀하게 보입니다. 수감석이 현장에서는 이렇게 보인다는 거. 그 다음에 이거 벼룩돌이네. 이거 뻘개이. <laughs> 이거는 못 쓰는 거고요. 자, 이거는, 이건 노을석이구나.
노을석.
예, 노을석도 대부분 이렇게 보인다는 거. 아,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유, 회장님이, 아, 우리 왕초보분들 공부시켜 드리려고 막 아주 땅구대기를 지금 뭐 한 일 미터 조금 가장 못해서 사 미터 <laughs> 이렇게 파고 계십니다. 조금 이따 더 효과적인 거 나오면 또 취재해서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뭔 취재야, 취재.
<laughs> 새가 똥을 뿌직하고 싸놓은, 아이고 이거 이거 향산옥입니다. 똥 날라가라. <laughs> 아무리 새똥이라도 손으로 만지려고 하니까 아, 좀 그러, 그러네요. <laughs> 자, 이게 향산옥의 이 능력이, 자, 향산옥의 석질과 색 대비를 좀 보십시오. 야, 이거 완전히 촛불이네. 이렇, 이래서 향산옥, 향산옥 하는 겁니다. 이게 아주가 파리가 앉으면 낙상하겠죠, 그죠? 이 향산옥이 강도가 육 점 오까지 나와요. 모스 강도로. 뭐 어마어마한 강도죠. 육 점 오면 어느 정도 되냐고 하면, 어, 루비 사파이어에 못 미치는, 아, 그 정도의 강도가 나와요. 아, 색감이 아주 끝내줍니다. 촛불, 촛불. 이거 보세요. 아, 너무 예쁘네. 아우, 아, 요거는 너무 예뻐서 주머니 넣고 다닐래요. <laughs> 자, 저 배경으로 이렇게. 와, 이거, 이거 작품이다, 작품. 자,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자, 색 죽이네. 멋진 남한강 향산옥 당첨! <laughs> 기념석이에요. <laughs> 아, 지금 잔돌밭을 뒤지고 있어요. 아주 소품이 나올 것 같아요. 아주 돌 상태는 상당히 좋네요. 저 밑에 회장님 아직 계시고. 자, 향산옥을 할 때는 이렇게 작은 돌밭을 뒤져도 됩니다. 왜서 그런가 하면 향산옥은 그렇게 큰 것들이 안 나와요. 여기서 이제 주먹맛 하면 대작이에요. 향산옥이. 계란맛 하면 중품입니다. 그보다 작은 것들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소품밭에 뒤져도 어, 대작을 할 수 있어요, 향산옥은. 그런데 수감석은 조금 큰 돌밭을 뒤져주는 게 좋아요. 여기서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까지도 출몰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 좀 작품성이 떨어집니다. 큰 회장님 있는 쪽 큰 돌밭, 여기는 향산옥밭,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옥석인데 아우, 제법 볼만해요. 한번 볼래요?
아, 이게 자세가 안 나네. 화면에 잘 안 보입니다. 이게 변화도 괜찮고, 돌려볼까? 이제 보이시죠? 이렇게 제법 변화가 괜찮아요. 구도도 좋고, 어, 이렇게. 예, 소품밭을 한번 훅 한번 둘러봤는데요. 아, 아직 뭐 소품은 솔솔하게 잘 나오네요. <laughs> 꽤 여러 점 했어요. 보세요. 자, 호박석, 차돌, 향산옥, 호박석에 뭐, 뭐 옥석. 요거는 수감석입니다. 이게 아, 구분하기 힘들어요. 요거 수감석이고 얘는 옥석이에요. 자, 조금 느낌이 틀리죠, 그죠? 얘는 맑고 깨끗해요, 옥석은. 얘는 유화 같은 조금 무게감이 있는 그런 느낌. 자, 여기가 석질이 제일 반들반들하고 괜찮죠, 그죠? 우리가 수석에 저런 석질 찾아다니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요 향산옥 한 점 <laughs> 들고 갈게요. 여기 가만히 내비두면 어느 분이 축복받은 분이 여기 와서 싹 가지고 가실 겁니다. <laughs> 여러분, 요게 변화가 나온 수감석 같은데 수감석은 맞네. 요런 게 색대비가 좋거든요. 변화가 살짝 들어있는 게. 자, 물 한번 쳐볼까요? 아짜. 자, 뭐가 색이 좀 나와줄라나. 아, 아쉽게 들었네. <laughs> 수감석 맞죠? 자, 요렇게 수감석 중에서도 변화가 살짝 들어있는 요런 것들이 색대비가 아주 뛰어나요. 자, 요런 거 눈에 보이면 무조건 파보셔야 됩니다. <laughs> 아, 바람도 불고 날이 금방이라도 막 눈이 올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주 뭐 추워졌어요. 아, 탐석을 얼마나 더 할 수 있을지 아, 모르겠네요. 자, 그래도 뭐 나가는 데까지는 열심히 해봐야죠, 그죠? <laughs> 호박석인데요. 여기 산경에 태양이 하나 떴어요. 여기 뒤에는 다행히 뭐 그냥 태양이라고 하기보다는 뭐 아우라 같은 뭐 그런 느낌을 가진 돌이네요. 요거는 좀 기념될 만합니다. 그래도 곧잘 나왔네요. 경의 태양이 딱 제대로 박혔어요. 음, 뭐 기념석으로는 충분할 듯 합니다. 자, 요거 하나. 자, 당첨.
야, 캐보고 싶은 호박석 세필석을 하나 만났습니다. 캐보고 싶지 않아요? <laughs> 저도 캐보고 싶습니다. 어, 뭐요? 에이, 옆에만 세필이 있어? 아, 그래도 이 돌이라는 게 모르죠. 다 캐기 전까지는. 이게 안 된다니까. 내가 안 된다 그랬잖아요. 이게 안 된다. <laughs> 안 되는 돌이라고. 야, 희한하네 진짜. 이거 보세요. 뺑뺑 돌아가면서 여기만 딱 문양이 좋네. 여기 보였잖아요. 야, 참 이렇게 밑까시러울 수가 있을까? 아, <laughs> 아, 삐, 삐지겠네 진짜 이거. 야, 마음만 바짝 긴장됐습니다. 아유, 이걸 이 나쁜 놈 같으냐고. <laughs> 야, 이게 물을 좀 뿌려봤는데, 야, 느낌이 아주 좋네요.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아, 자, 아, 돌 모양새는 좋네. 뒤쪽은, 뒤쪽은 그림이 없을 것 같은데, 여기가, 아, 물 한번 뿌려보자. 여기가 좀 나올 것 같은, 나올 것 같은 미련 때문에. <laughs> 자, 이게 뭐가 안 될까? 경이 나와주면 좋은데, 아, 눈에 확 들어오질 않는구나. 뭐 수림도 좀 있고 뭐 그러기는 한데, 아, 눈에 뭐 특별하게 훅 하고 들어오는 게 없네요. 아, 조금 아쉽긴 아쉽다. 이쪽으로 보면, 어, 이쪽도 그렇고, 에이, 조금 부족하네요. 자, 아쉽지만 요거 뭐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날이 저물고 있습니다. 돌이 잘 안 보여요. <laughs> 이제는 우리가 돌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자, 오늘 뭐 별다른 성과 없이 태양석 하나, 저기 향산 옥석 하나, 아, 요렇게 기념석 두 점 들고 철수합니다. 자, 그래도 항상 풍요로운 자연을 저는 사랑합니다. 자, 이만 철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이 되는 수석이었습니다.